토네이도에 대한 고대 및 중세의 기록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. 그러나 구전으로 전해지는 이야기와 고대 문서에서 유사한 자연현상에 대한 언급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십삼 년 영국 링컨셔에서 발생한 토네이도는 영국에서 기록된 초기 토네이도 중 하나로 큰 피해를 입혔습니다. 이는 근세에 기록된 중요한 토네이도 사건 중 하나입니다. 천구백이십오 년 트라이스테이트 토네이도는 미주리, 일리노이, 인디애나 세 개 주를 강타해 약 육백구십오 명의 사망자를 냈습니다. 이는 미국 역사상 가장 많은 인명피해를 초래한 토네이도로 기록되어 있습니다. 천구백칠십사 년 슈퍼 아웃브레이크는 미국과 캐나다에서 백사십팔 개의 토네이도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발생해 삼백십구 명이 사망하고 수천 채의 가옥이 파괴되었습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오클라호마 토네이도는 오클라호마 주를 강타해 서른여섯 명이 사망하고 팔천 채 이상의 가옥이 파괴되었습니다. 이 토네이도는 당시 기록된 가장 강력한 바람, 시속 사백팔십육 킬로미터를 동반했습니다. 이천십일 년 슈퍼 아웃브레이크는 미국 남부와 중서부에서 삼백육십이 개의 토네이도가 사 일간 발생해 삼백사십팔 명이 사망했습니다. 특히 앨라배마 주 털사루사에서 큰 피해를 입혔습니다. 이천십삼 년 무어 토네이도는 오클라호마 주 무어를 강타해 스물네 명이 사망하고 수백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.